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혈액순환의 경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하트입니다. 그런데 하트가 우리 말로는 뭐죠? 맞습니다. 심장입니다. 그럼 실제 심장이 이렇게 생겼느냐? 실제 심장이 이와 비슷하게 생긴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생기진 않았습니다. 실제로는 이와 같이 한쪽이 더 부풀어져 있는 형태로 생겼습니다. 심장은 그림과 같이 네 개의 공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위쪽 공간을 심방, 아래쪽 공간을 심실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이 단독주택을 지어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위쪽에 여러분이 공부하고자 하는 방이 있고 그 방 아래쪽으로 땅속에 지하, 실이 있죠. 방이 위, 실은 아래. 그리고 이 심방과 심실은 오른쪽이냐 왼쪽이냐에 따라 우심방과 우심실, 좌심방과 좌심실로 구분할 수 있는데 여기서 문제, 어느 쪽이 오른쪽일까요? 질문이 좀 이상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당연히 오른쪽이 오른쪽이겠죠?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심장은 이렇게 여러분을 향해 서 있는 사람의 심장을 그린 것입니다. 이 사람의 입장에서 오른쪽은 어디일까요? 바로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우심방과 우심실이 되는 것이고 이쪽이 왼쪽이니까 이쪽이 좌심방과 좌심실이 됩니다. 심장을 중심으로 온몸으로 혈액의 순환이 일어나는데 이 과정을 온몸 순환이라고 합니다. 몸 체자를 써서 체순환이라고도 하고 온몸을 돌다 보니 순환의 범위가 커서 대순환이라고도 부릅니다. 온몸 순환은 좌심실에서 시작해 몸 구석구석 퍼져 있는 모세혈관까지 흘러가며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회수한 후 심장으로 되돌아오는데 나올 땐 좌심실에서 나왔지만 온몸을 돌고 나선 우심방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심장에서 혈액은 심실에서 나와서 반대편 심방으로 들어갑니다. 우심방으로 돌아온 혈액은 갖고 있던 산소를 조직에다 주고 왔기 때문에 산소가 많이 부족해진 상태입니다. 산소를 보충해야 할 텐데 그럼 이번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렇죠. 폐로 가야 합니다. 폐로 가는 혈액순환의 경로는 폐순환이라고 부릅니다. 온몸 순환에 비해 순환의 범위가 작아 소순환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경로는 우심실에서 시작합니다. 먼저 우심방의 혈액이 우심실로 내려오고 폐로 운반되어 외호흡 과정을 통해 산소를 보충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후 이번엔 좌심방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선 좌심실로 내려와 다시 온몸을 순환하며 받아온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회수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순환계라는 이름 그대로 혈액의 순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번엔 심실 심방과 연결된 혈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심실에서 나와 조직을 향해 흐르는 혈액을 담고 있는 혈관은 동맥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좌심실과 연결되어 있어 심장에 가장 가깝고 굵은 혈관이면서 온몸으로 혈액을 보내는 역할을 하는 혈관을 대동맥이라고 합니다. 반면 조직을 지나 심방을 향해 흐르는 혈액을 담고 있는 혈관은 정맥이라고 하는데 대동맥과 마찬가지로 우심방과 연결되어 있는 굵은 혈관이면서 온몸을 지나온 혈액을 모아 우심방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담고 있는 혈관을 대정맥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심실에서 나와 폐로 가는 이 혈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마 산소량이 적으니까 정맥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앞서 이야기했듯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을 담고 있으므로 이 혈관은 동맥입니다. 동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혈관은 폐와 연결되어 있으므로 폐동맥이고요. 폐에서 나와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담고 있는 이 혈관은 폐정맥입니다. 많이들 상식처럼 알고 있는 동맥에는 산소가 많다, 정맥에는 산소가 적다 라는 것 때문에 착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것은 동맥과 정맥, 즉 혈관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그 속에 흐르는 혈액인 동맥혈과 정맥혈에 대한 설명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동맥과 정맥은 혈관을 의미하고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을 담고 있느냐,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담고 있느냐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동맥혈, 정맥혈은 그 속에 흐르는 혈액을 의미합니다. 동맥혈은 산소 농도가 높고 이산화탄소 농도는 낮은 혈액을 의미하며 정맥혈은 반대로 산소 농도가 낮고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은 혈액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온몸으로 산소를 공급하러 떠나는 대동맥 속 혈액은 동맥혈이고 온몸을 돈 후 대정맥을 따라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은 정맥혈입니다. 그럼 폐동맥 내부를 흐르는 혈액은 무엇인가요? 혈관의 이름은 동맥이지만 그 속에는 온몸을 돌면서 산소 농도가 낮아진 정맥혈이 흐릅니다. 그리고 폐정맥 내부에는 폐를 지나면서 산소의 농도가 높아진 동맥혈이 흐릅니다. 지금까지 혈액의 순환 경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이 내용을 이해하고 기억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심장의 모양입니다. 온몸 순환은 폐순환과는 달리 온몸으로 혈액을 밀어내는데 강한 힘이 필요할 겁니다. 발 끝까지 갔던 혈액도 심장으로 되돌아와야 하니까요. 강한 힘을 내기 위해선 근육이 발달해야 하겠죠? 우리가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해 근육이 발달하면 팔, 다리가 두꺼워지는 것처럼 좌심실 역시 온몸으로 혈액을 보낼 수 있을 정도의 강한 힘을 낼 수 있도록 근육이 발달하였기 때문에 순환 범위가 비교적 작아 상대적으로 근육이 덜 발달한 우심실 쪽보다도 더 부풀어 보이는 것이지요. 따라서 여러분이 심장의 모양을 기억하고 좌우를 구분할 수 있다면 온몸 순환이 좌심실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후의 과정 역시도 크게 어렵지 않게 연상해 나갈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